수신기의 전원을 켜고 서패드를 실행합니다. 서패드를 실행하면 수신기와 자동으로 연결되며 국토지리정보원 서버에도 자동 접속됩니다. 상단 상태창에서 위성이 수신되며 고정, Fixed 상태가 표시되면 모든 준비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하단의 측정 탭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현황 작업 버튼을 눌러 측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실시간 좌표값, XYZ 값을 하단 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 폴대 높이는 1.8m로 설정되어 있으며 뒤의 숫자는 연결된 수신기의 높이가 자동으로 반영된 것입니다. 폴대 높이를 변경하려면 왼쪽의 H 아이콘을 클릭하여 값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IMU가 지원되는 수신기는 왼쪽 IMU 버튼이 자동 활성화됩니다. IMU 기능을 사용하려면 폴대 높이와 프로그램 폴대 높이를 동일하게 설정해야 합니다. 잘못된 값을 입력 시 기울기 센서가 올바르지 않은 좌표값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 IMU 버튼을 클릭하여 세팅을 진행합니다. 세팅 완료 시 IMU 아이콘이 초록색으로 변경되고 완료 상태로 표시됩니다. 고정 상태가 아닐 경우 IMU 기능을 사용할 수 없으니 상태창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그럼 현황 측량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측정할 위치로 이동합니다. 현재 위치가 맵에 보이지 않을 경우 좌측 내 위치 표시 아이콘을 클릭하면 현재 위치가 표시됩니다. 우측의 완료됨 아이콘을 클릭하여 좌표를 취득합니다. 나타나는 포인트 이름 입력창에 이름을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된 포인트는 맵 화면에 표시됩니다. 이후 취득 위치로 이동해 같은 방식으로 좌표를 저장합니다. 포인트 이름은 자동으로 일씩 증가하여 생성됩니다. 다음은 빠른 측정입니다. 우측 상단의 아이콘을 클릭하여 빠른 측정 모드로 변경합니다. 포인트 이름을 입력한 후 완료된 버튼을 누르면 좌표가 즉시 저장됩니다.
빠른 측정 모드를 사용하면 더 빠른 현황 측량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은 현황 측량의 기본적인 설정 및 측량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더 많은 기능과 세부적인 활용 방법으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